여러분 안녕하세요, 쵸쵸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프랭크 스타즈인데요. 이 게임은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못된 장난을 쳐가지고 틱톡, 유튜브 뭐 이런 곳에서 스타가 되어보는 게임입니다. 아, 내가 무슨 짓을 해야지 유명인이 될 수 있으려나? 아, 고민을 좀 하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뭐야. 아, 축구장이야? 어떻게 해야 돼? 아, 이렇게 누르면 캔을 던지는 건가? 오케이! 야호! 골 넣으려고 했다가 못 넣었쥬. 자, 좋아. 이렇게 첫 번째 스테이지가 끝났고, 오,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<laughs> 굉장히 강도가 센걸? 저 축구선수가 제 얼굴을 안 받기를 빌어야겠네요. 안 그러면 감옥에 갈 수도 있을 거니까. 자, 좋아. 레벨 2. 아, 이번에는 저 공을 내가 먼저 자, 캔으로 던져가지고 안 돼! 아이고, 골이 들어가 버렸어. 아, 그리고 경찰들한테도 들켰어. 어떡해. 나 이제 감옥 가는 거야? 아, 내가 얘가 골을 넣기 전에 방해를 해야 되나 봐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이쯤에서 이렇게 해갖고 탕 해버리면 공이 없어져 버렸쭈. 헛발질 해버렸쭈. <laughs> 헛발질 하다가 바닥에 넘어진 걸 보니까 아주 그냥 웃기구만. 자, 레벨 3. 어디 보자. 아, 이번에는 이거 차나봐, 차나봐. 1, 2, 팅 해갖고, 야, 빨리 지금이야! 골을 넣어! 요호! 아니, 근데 이게 내가 좋아하는 팀을 이기게 해준 건가 봐. <laughs> 야, 나랑 같은 팀 응원하는 사람들은 나 좋아하겠네. 여러분, 제 인스타, 틱톡, 유튜브 다 팔로우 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야구장으로 왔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이렇게 달릴 때 내가 이 바나나를 던져가지고, 아이고, 미끄덩! <laughs> 야, 이거 어떡해. 야, 갑자기 야구장에 바나나 껍질이 등장? 진짜 당황했겠다. 자, 좋아. 공을 딱 치고 저 사람이 호다다다다다닥 하고 달려오면 이쯤 이쯤 탕 하고 맞으면, 아이고, 어디에서 갑자기 캔이 날라와 하면서 넘어졌죠. 나는 내가 좋아하는 팀만 이기게 해줄 거야. 아, 물론 현실에서 이렇게 하면 진짜 큰일 나겠죠. 이번에는 또 뭐야? 아, 저 사람을 방해해야 되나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뒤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지나갔을 때 뒤통수 빡! 어때? 아프지? 근데 이거는 <laughs> 도대체 왜 때린 거야? 그냥 내가 저 선수를 싫어하나? 아니, 근데 이 주인공 좀 야구에 소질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되게 잘 던지네, 캔을. 자, 여기는 또 어디야? 아, 여기 무슨 패션쇼장 같은 건가? 아, 저기에 모델이 서 있는다. 그러면은 내가 저 모델을 방해해야겠어. 이히히. 이 패션쇼 하지마! 오케이, 이렇게 <laughs> 런웨이에 서 있는 사람을 또 캔으로 때렸어요. 아니, 이 캔은 도대체 어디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? 이거 뭐 맨날 쓰레기만 줍고 다니나요?
허허, 이번에는 여기 마지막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구만. 아, 이건 맞추기 조금 어렵겠는데? 기다려봐. 이거 좀 심호흡을 해야겠어요. 1, 2, 1, 2, 1, 2, 1, 2. 지금이야! 나이스! 오케이! 야호! 야, 완전 적중했는데? 아, 이번에는 솔직히 조금 어려웠는데 저의 완벽한 깐추롤로 맞춰버렸습니다. 런웨이장에서 딱 등장을 했을 때? 아이고! 아, 저 미끄러지는 오일이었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캔이 아니었네. 아, 이번에는 실패했지만 <laughs> 나는 유명인이 되기 위해서 멈추지 않겠어. 아, 이미 감옥 한번 들어갔다 나왔고요. 나와서 다시 반성 없이 어허, 아이고, 여기 갑자기 웬 오일이 하면서 미끄러져 버렸죠. 아, 근데 뭐 크게는 안 다쳤을 겁니다. 게임이니깐요. 이번에는 또 뭐야? 아, 이렇게 줄줄이 나올 때 맞추면 되는 건가? 아, 저 초록색깔 옷 입은 사람이 타겟이야! 오케이! 아이고, 아이고, 주르륵 도미노처럼 다 넘어져 버렸죠. 야, 그래도 다행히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걸 보니까 아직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쇼 들어가기 전에 연습으로 하는 거? 아, 뭐라고 하더라? 아, 리허설. <laughs> 리허설 할 때 맞춘 거였나봐. 여기는 또 어디야? 아, 농구 덩크슛을 할 때 지금인가? 오케이! 야, 한 번에 성공해버리는 거 보셨습니까? 아니, 근데 이 정도면은 확실히 유명해졌을 것 같기는 해요. 캔 테러 뭐 그런 걸로 <laughs> 캔 테러범 <laughs> 나쁜 사람으로 유명해졌을 것 같네요. 아, 이번에는 아, 또 패스한다. 패스 할 때 지금이야! 오케이! 공을 받아야 되는데 공이 없어져 버렸쥬? 그건 바로 이 초초님께서 캔으로 공을 맞춰버렸기 때문이죠. 또 뭐지? 아, 공 튀기면서 간다. 아니야, 막아야 돼! 유후! <laughs> 공 튀기고 있다가 공을 손에서 놓쳐버린 농구선수. 이거 괜찮은 거냐고. 물론 내가 방해하긴 했지만. 이번에는 패스한다, 패스한다. 아, 삼각 패스. <laughs> 이렇게 돌아가면서 패스를 막 하고 있어요. 지금 나를 놀리는 건가? 내가 이걸 못 맞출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 아, 못 맞췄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아이고, 아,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. 아이고, 또 감옥 들어가게 생겼네. 그리고 감옥에서 출소한 지 3일 후. 아, 내가 며칠 안 오니까 안심하고 있었겠지? 기다려봐. 아니, 이거 타이밍이 얘가 던질 때 딱 해야 되는 건가? 아, 기다려보세요. 지금 타이밍을 좀 재고 있는 중이거든요. 지금! 또, 오케이! <laughs> 아, 실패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 만에 바로 그냥 농구공 명중시켜서 패스 방해해버리기. 아니, 근데 이거 게임이 뭔가 조금 이상하거든요? 제가 어디가 이상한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레벨 46까지 했어요. 사실 레벨 90에서 스테이지가 하나 더 열려야 되는데 안 열리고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졌거든요? 그리고 더 이상한 점.
아까 전에 나왔던 스테이지가 또 나와. 이상하죠? 어? 아니 지금 얘가 내가 실패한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게임이 자꾸 이렇게 반복된다니까? 아, 우선 이거 한번 깨보자고. 어? 얘 올 때 그 머리 뚝배기 빡 하고 쳐가지고 방해하고. 우선 다음 스테이지가 250, 아니 250이래. 150이니까 이것까지 안 열리면은 이 게임 사실 미완성인데 제작자가 <laughs> 장난으로 그냥 올린 거라고. 어? 이번엔 모델이구만. 아, 이거 그 오일병 던지는 거. 아, 미끄덩 하고 또 넘어졌고. 아, 근데 내가 이 똑같은 장난을 지금 몇 번째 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 근데 얘네들 맨날 나한테 당해준다? 아, 좋아. 이번에 패스할 때 지금! 오케이. 오, 콤보 3까지 갔다. 아, 그러면은 다음 스테이지가 레벨 150. 새로운 스테이지 열리나요? 기대를 가지고 한번. 좋아. 이거 제일 첫 번째 나왔던 거. 레벨 150에서 봐봐, 봐봐, 봐봐! <laughs> 이렇게 새로운 스테이지가 안 열리고 얼렁뚱땅 넘어가졌어요. 야, 이거 내가 게임 제작자한테 당했네. <laughs> 아, 그래서 이 게임 이름이 프랭크 스타즈였던 건가? 이거 지금 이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서 한 사람들은 다 이 제작자의 장난에 당한 거 아니에요? 저만 당한 게 아니고? 이게 게임이 미완성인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쭉 할 수 있을 것처럼 해놓고 실제로 해보면은 새로 열리는 스테이지도 없고 게임도 계속 반복되고 나왔던 스테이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러고 있거든요? 뭐지? 나만 렉 걸려서 이렇게 된 건가? 혹시 <laughs> 그 뭐지? 패션쇼장 다음으로 새로운 스테이지를 오픈하신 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. 이거 이상해 너무. 여튼 뭔가 찝찝한 마음을 안고 내가 당한 건지 <laughs> 아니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해줘, 해줘, 해줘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